하나님 말씀 골로세서 3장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자신을 훈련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1월의 품성은 절제입니다. 자기 관리, 자기 조절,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실천사항으로는 충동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욕망을 권리로 여기지 않는다. 스스로 제한을 둔다. 화가 나면 뭔가 잘못된 신호로 안다. 의에 복종한다. 금식한다. 자기를 훈련한다. 꼭 기억하시고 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골로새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게 되는데 1장과 2장은 교리, 그리고 3장과 4장은 생활입니다. 두 가지 화법으로 말씀을 진행하고 있는데 먼저 1, 2장은 교리 부분을 설명하실 때에는 직설법으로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3장과 4장은 명령법으로 우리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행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했던 이유를 호세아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지식이 없으면 망하게 됩니다. 알고 믿어야 좋은 믿음이죠. 무조건 잘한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닙니다. 열심히 믿는다고 해서 잘 믿는 것도 아닙니다. 예전에 방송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비타민이 좋다고 하니까 어떤 어머니가 아이에게 비타민을 많이 먹였습니다. 알약도 먹이고 가루로 만들어서 밥을 할 때나 음식을 할 때에 비타민을 넣었어요. 그런데 비타민 과다증으로 설사를 하고 시력에 장애가 생기고 많은 부작용들이 있었습니다. 사랑한다고 그랬다면 다 이해가 되는 것일까? 엄마에겐 잘못이 없는 것일까? 아니죠. 지식이 있고 그 지식으로 사랑을 해야 되는 것처럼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믿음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정확하게 알고 믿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먼저 알아야 될 것을 말씀하시는데 1절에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구원받았으면, 즉 나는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구원을 위해 우리가 할 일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4절에 보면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역사를 얘기할 때에 BC, AD로 나눕니다. 예수님 전과 예수님 후이죠. 그러나 AD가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영원한 삶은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난 다음에 재림 이후가 바로 영원한 삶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친히 말씀하셨죠. 내가 속히 오리라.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재림이 있고 심판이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영원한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 자신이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것이죠. 3절에 보면 이는 너희가 죽었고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세 가지 사실을 알아야지만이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겠다라는 훈련이 바로 자기 훈련이죠. 그래서 이것을 명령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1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구원받았느냐? 그렇다면 위의 것을 찾아야 된다. 2절에도 위의 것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즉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들도 땅의 것이 좋습니다. 그걸 구하다 보니 위의 것을 잘 잊어버리죠. 솔직하게 좋은 차, 좋은 집, 건강했으면 좋겠고 온 가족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불행하다라고 느끼냐면 아플 때, 큰 손해가 있을 때, 자녀에게, 가족들에게 문제가 생길 때 아닙니까? 사실 이제 영적인 문제가 있을 때에 아파하거나 힘들어하는 사람들 정말 극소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훈련을 명령하시는 거예요. 반드시 위의 것을 생각하고 찾아야 된다. 그 이유가 3절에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죽었지 않느냐? 너희 생명이 예수 안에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우리가 자랑스럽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생명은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위의 것을 생각해야 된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 그렇게 자기 훈련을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예수님의 재림 때문입니다. 4절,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님이 재림하시죠. 내가 다시 오겠다 라고 말씀하신 대로 재림하십니다. 그 재림의 영광, 놀라운 것은 그 영광 중에 우리도 나타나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그림들을 많이 보죠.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구름 타고 재림하시는데 천사들이 팡파레를 울리고 그 뒤에 보면 흰옷 입은 많은 사람들이 뒤에 서 있는데 그 중에 우리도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중에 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땅의 것 너무 집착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라. 공중에 재림하실 때에 우리의 몸이 홀연히 변화되어 공중으로 끌어올려 주님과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재림하실 때에 우리 주님이 앞장서시고 그 뒤에 우리가 영광 중에 나타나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명령하십니다. 절제의 삶을 살아라. 본능대로 살지 말고 말씀에 순종해라. 절제, 자기 훈련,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5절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본능대로 살면 안 된다. 곧 음란과 부정과 사악과 악한 정욕과 탐심, 이것이 바로 본능입니다. 특별히 탐심은 우상숭배다. 이 땅의 것에 욕심을 내고 살아가는 것, 그것은 우상숭배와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한 번 더 점검해 봅시다. 진리, 구원을 우리에게 먼저 알려주셨죠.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점검하고 자기를 훈련하셔야 돼요. 첫째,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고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둘째, 땅의 지체를 죽이는 거예요. 본능대로 살지 않는 것입니다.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까? 내가 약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금식하면서 한 번 더 이 부분에 대해서 훈련을 합시다. 저도 하루에 한 끼 금식하면서 밥을 먹지 않을 때에 또 음식이 먹고 싶을 때에 아, 내가 이 부분이 약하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절제하려고 훈련하고 있지 라고 다시 한 번 더 저의 약함을 생각해 봅니다. 건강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족도 중요하고 물질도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아신다라고 하셨잖아요.
다 채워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영원의 것, 위의 것을 생각하고 찾는 훈련을 해야 할 것입니다. 훈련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설 때에 더 풍성한 열매로 어엿하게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